프로 데뷔 첫 스프링 캠프부터 사령탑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배찬 3 베테랑 포수의 격려 속에서 위력적인 구위를 뽐냈다. 삼성 구단은 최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에서 투수들이 불펜 피칭을 진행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는 육선엽, 이승현, 좌완 이의, 황동재 등 젊은 선수들과 김태훈, 이승현, 우완 등 경험이 풍부한 투수들이 함께 등장했다. 배찬 3은 가벼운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며 피칭을 시작했다. 이어 주전 포수 강민호가 직접 포수 미트를 끼고 배찬 3의 공을 받았다. 구정을 점검한 강민호는 호흡을 맞추며 연신 오케이 등의 반응을 보이며 자신감을 심어줬다. 대선배와 함께하며 다소 긴장한 듯한 배찬 3을 눈치챈 강민호는 어깨를 두드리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분위기를 풀어줬다. 앞서 배찬 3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진행된 1차 캠프에서 박진만 감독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박 감독은 구단을 통해 배찬 3, 심재훈, 차승준, 함수호 등 신인 선수들이 참가했는데 지난해 마무리 훈련과 비교했을 때 몸 상태를 포함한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시작이 순조롭다고 호평했다. 대구고 출신의 로컬보이 배찬 3은 고교 시절 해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1학년 때 시속 130에서 133km를 던졌던 그는 2학년 때 148km, 지난해에는 최고 152km까지 구속을 끌어올렸다. 이중 키킹 투심 패스트볼, 커터가 장착되며 다양한 투구 패턴을 시도했다. 또한 지난해 9월 열린 아시아 청소년 야구선수권에서 일본과 대만을 상대로 두 경기 6.3이닝 동안 7탈3진, 평균 자책점 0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다. 삼성은 그의 투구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이종열 단장이 대만까지 가서 경기를 지켜볼 정도로 큰 관심을 보였다. 결국 삼성은 배찬 3을 1라운드 전체 3순위로 지명했고 계약금 4억 원을 제시했다. 이는 2001년 1차 지명자 이정후 5억 3천만 원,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계약금으로 팀의 토종 에이스 원태인 3억 5천만 원을 뛰어넘는 수준이었다. 그만큼 구단의 기대가 크다는 의미다. 이종열 삼성 단장은 지명 후 빠른 공을 던지는 왼손 불펜이 부족해 상위권 팀 타자들에게 약점을 보였는데 배찬 3이 그 부분을 보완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당장 선발 투수로 자리 잡기는 쉽지 않다. 현재 삼성에는 토종 1선발 원태인과 FA, 프리에이전트로 영입한 최원태가 버티고 있으며 외국인 선수 아리엘 후라도, 데니 네수도 건재하다.
지난해 가능성을 보인 황동재마저 불펜으로 전환한 상황에서 배찬 3은 불펜 투수로 시즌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지옥에서도 데려온다는 좌완 파이어볼러 배찬 3의 위력이 더욱 빛날 수 있다. 짧은 이닝에서 폭발력을 보여준다면 상대 타자들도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공을 던질 수 있다. 벌써 강력한 구위를 뽐내고 있는 배찬 3이 과연 프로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모인다. 삼성 라이온즈의 스프링 캠프가 한창 진행 중인 일본 오키나와 온나손 아카마 구장에서 삼성 구단 공식 유튜브 라이온즈의 신인 배찬 3이 지난 10일 포수 강민호와 불펜 피칭을 함께한 장면이 공개됐다. 배찬 3은 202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3순위로 삼성 유니폼을 입었다. 앞서 진행된 피칭에서 이병헌이 배찬 3의 공을 받았다. 피칭을 마친 후 이병헌은 공에 힘이 있다고 감탄했다. 강민호는 KBO 리그 최고의 포수로 자리매김한 선수다. KBO 리그 역대 최다인 2369경기에 출전했으며 338홈런을 기록하며 포수 최다 홈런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해에도 136경기에 출전해 타율 3할 3리, 19홈런, 출루율 0.8, 장타율 0.6을 기록하며 강제 과시했고 개인 통산 7번째 골든 글러브를 수상했다. 신인 투수에게는 그야말로 긴장될 수밖에 없는 파트너. 그러나 강민호뿐만 아니라 재활 중이던 원태인과 김재윤도 배찬 3의 피칭을 지켜보러 왔다. 원태인은 지난해 28경기에서 15승 6패, 평균 자책점 3. 배찬승도 미소를 지으며 불펜을 나설 수 있었다. 캠프를 마친 삼성 신인 배찬승은 가능성을 입증하며 첫 단추를 잘 끼운 느낌을 받았다. 지난해 한국 시리즈 준우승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2025 시즌 정상 등극을 노리는 삼성 라이온즈의 기대주가 등장했다. 좌완 배찬승이 1차 스프링 캠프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희망을 키우고 있다. 삼성은 지난달 22일부터 과에서 진행한 1차 캠프를 마무리한 뒤 바로 5일 오키나와에서 시작되는 2차 캠프를 위해 출국했다. 8년 만에 과에서 열린 이번 캠프에는 강민호, 구자욱, 원태인, 김재윤, 백정현, 최지광, 이호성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졌다. 이들은 1차 캠프 기간 동안 개별 훈련에 집중했다. 대신 2025년 신인 선수 4명이 캠프 명단에 포함됐다.
박진만 감독은 지난해 마무리 캠프에서 가능성을 보인 신인들을 1군 캠프에 합류시켜 기량 발전을 유도했다. 신인들은 기대에 부응했다. 캠프 기간 내내 비 한 번 내리지 않은 온난한 날씨 속에서 기본기를 다지며 코치진의 눈길을 끌었다. 특히 배찬승의 성장이 돋보였다. 대구고 출신인 그는 고교 통산 30경기에서 12승 7패, 평균 자책점 2.91을 기록하며 1라운드에서 삼성의 선택을 받은 유망주다. 삼성은 지난해 야수보다 투수 쪽에서 성장 속도가 다소 느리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배찬승이 가세하면서 마운드의 두께가 한층 강화됐다. 선발과 불펜에서 모두 활용 가치가 크다. 이번 1차 캠프에 참가한 신인 투수 중 유일했던 배찬승은 불펜 구분 실전 감각을 발휘하며 호평을 받았다. 팀 내 대표 수위 김윤수조차도 진짜 위력적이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박진만 감독 역시 캠프를 마치며 배찬승을 비롯한 신인들이 지난해 마무리 훈련 때보다 몸 상태가 더 좋아졌다. 여러 면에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준비한 느낌이다. 첫 단추를 잘 끼웠다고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외에도 내수 심재승, 차승호 등 다른 신인들도 준수한 평가를 받았다. 1차 캠프를 성공적으로 마친 삼성은 이날부터 오키나와에서 2차 캠프에 돌입했다. 이번 캠프에는 비자 문제로 감 캠프에 참가하지 못했던 외국인 타자 아린 디아즈가 새롭게 합류한다. 1차 캠프가 체력과 트레이닝 중심의 훈련이었다면 2차 캠프는 실전 위주로 진행될 예정이다. 선수들의 장단점이 보다 뚜렷하게 드러날 전망이다. 재편된 투수 김재윤, 백정현, 원태인, 강민호, 구자욱 등은 퓨처스 2군 팀에서 훈련을 이어가지만 퓨처스팀 역시 오키나와에서 훈련하는 만큼 1군 선수들과의 교류가 가능하다. 박진만 감독은 필요에 따라 1, 2군 캠프를 오가며 선수들의 컨디션을 세밀하게 점검하고 시즌 전력 구상을 이어갈 예정이다. 박 감독은 캠프에서 선수들이 다 오키나와에서는 좌완 이승현과 김무신, 황동재 같은 젊은 투수들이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한다고 밝혔다.